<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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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좀비 팬더님, 뭐 해야 되지 나 이제? 나뭐 하지? <laughs> 뭐 해야 돼? <laughs> 뭐 해야 되지? 뭐하지? 홀리원홀리원은 인원? 가사를 들게 별로 없는데 잠깐만 홀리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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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사리라라 학교 공부 그리고 집 가정을 멀리 하며 거리를 헤매인 나자짜라아싸라 미래의 희망 그리고 꿈 진리를 거부하며 고독을 좋아한 다 이대로 내가 어른이 되면 부끄러운 어른이야, 부끄러운 인생이야. 좀비 팬더, 좀비 팬더. 인생 살 미란 도전이라 했어. 좀비 팬더와 같다고나 할까? 이제 땅은 지금 이때 늦지 않아. 좀비 팬더, 좀비 팬더. 좀비 팬더 어떤 날에는 뒷땅을 치고, 어떤 날에는 오비를 내고, 어떤 날에는 해저드에 빠져, 잔잔잔 잔 자자잔잔. 좀비 펜더. 또한 날에는 오비를 잡고, 또한 날에는 양파를 하고, 또한 날에는 이글도 하지, 단단단 자자잔잔. 좀비 팬더홀리원홀리원 사업도 명예도 홀리원 애끓는 사랑도 홀리원내 인생 모두가 홀리원 짠짠 향해 가자 짠 짜짜라라 짜리라리라라 짜라. 아 깜짝이야 짜짜리라 짜리라 고맙습니다 하... 아니 정말 진짜 급조한 바이에이션으로